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제이입니다. 제가 최근에 또 굉장히 재밌었던 대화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또 어떤지 여쭤보고 싶기도 하고 하나의 노하우라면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려고 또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연인끼리 맛집 투어를 한다, 데이트를 나간다 했을 때, 그리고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도 어디 맛집 가자 이럴 수 있잖아요. 잘하는 쪽이 보통은 맡아서 하기도 하고, 너가 잘하니까 좀 부탁할게 하면서 귀찮아서든 너가 잘하든 이러면서도 미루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요 여러분, 비난받기 싫어서 너가 그냥 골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일단은 여기서는 어떤 케이스인지 한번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요. 상대방이 내가 고른 맛집이 싫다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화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laughs> 항상 그럴 때마다 갈등이 있었고 그걸로 말다툼을 너무 자주 했다. 연인이든 그리고 가족이랑 나가서라도 항상 그런 것 때문에 기분이 언짢아져서 들어왔던 기억이 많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트라우마가 돼서 상대방이 내가 한 노력에 대해서 평가를 기분 좋게 해주지 않았을 때 내 기분이 더 상하면서 저는 이 역할은 안 하려고 애를 씁니다. 혹은 이 역할을 맡았을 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분들이 은근 꽤 많더라고요. 저는 생각외로 이쪽과는 아니에요. 많은 여성분들과 얘기를 나눠봤을 때 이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서운해요. 이런 걸로 항상 싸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내가 골랐는데 오빠가 맛이 없다고 해가지고, 아니면 친구랑 어디를 갔는데 꼭 제가 고르면은 빈정상하게 얘기해요. 맛없다면서 투덜대고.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비하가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 음식이 너무너무 맛이 없어서 골라놓은 코스가 정말 정말 힘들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내가 그거를 일단 주체적으로 골랐기 때문에, 내가 추천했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눈치를 보게 되면서 그렇게 행동하는 게 여러 번 쌓이다 보면은 감정의 골이 생기고, 이게 촘촘히 쌓이면서 괜히 이런 것들이 생활 속에서 증폭이 돼서 이별을 하고 절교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가족 가운데서도 보면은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죠. 아빠가 보통은 따라왔는데 <laughs> 투덜대니까 엄마가 화내고 이런 것도 어렸을 때 본 적이 많이 있잖아요. 보면은 그런 걸 보면은 투덜대지 않고 먹는 사람이 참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리고 싶은 맹점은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한 행동을 비난받는다라고 자꾸 느끼지 말고 나의 뇌회로를 조금 바꿔서 원래 같으면 나를 찌르는 것 같이 느껴져서 마음이 상하고 어떨 때는 그걸 바깥으로 표를 내서 싸우게 되기도 하는 늘 이런 패턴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다르게 해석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정말 음식이 맛이 없었다. <laughs> 내가 생각해도 솔직히 여러분도 먹으면서 내가 골랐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야지 이런 게 좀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나라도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얘가 좀 덜 맛없게 느끼지 않을까라는 이상한 노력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무의식 속에서. 그런데 나도 알아요. 이 코스가 되게 별로였고 나도 먹으면서 맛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인 거예요. 사실적인 포인트에 집중을 해서 아, 그치. 진짜 맛이 없었지. 아, 진짜 여기 되게 별로다. 혹은 내가 후기 본다고 봤는데 체험단 썼나? 이러면서 우스갯소리로라도 넘어갈 수 있거든요. 한마디로 감정 동의를 먼저 해줄 수도 있는 건데 나는 왜 먼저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한다라고 생각했을까? 내가 왜 비난받는다라고 생각했을까? 그리고 왜 나는 항상 칭찬을 받아야 해요? 내 노력에 대한 칭찬이 왜 관계에서 당연하다라고 느끼고 있나요? 생각하고 있나요? 이걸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은 거예요. 이게 습관이 되면 모든 게 다 서운하고 모든 게 다 섭섭해요. 이게 인간관계로 넘어가면은 인간관계 속에서도 나는 항상 찌뿌둥해. 항상 상처받고 항상 마음이 안 좋아요. 이게 나도 너무 피곤하지만 상대방들에게도 굉장히 피곤한 캐릭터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이런 데 되게 많이 꽂혀 있는 경우도 많고 남자분들 중에서 감수성이 좀 예민하신 분들, MBTI F가 <laughs> 나오시는 분들이 특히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걸로 좀 많이 싸우는 편이야 나는 하는데, 아, 그러면은 그 순간에 이렇게 해봤으면 어땠을 거라고 생각해? 아, 그치. 진짜 맛이 없지. 내가 골랐는데도 진짜 맛이 없다. 빨리 입시수로 가야 되겠다. 빨리 맛있는 디저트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해본 적 있어? 이렇게 해본 적 있으세요? 라고 상대방에게 제가 질문을 종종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막 눈이 휘둥그레져요. 그러고 보니까 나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 없네. 아, 그렇게도 할 수 있었네. 이걸 유연하게 넘길 줄 아는 사람들이 은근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자기한테 포커스를 맞춰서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 음식이 맛이 없다라는 그 주어가 늘 나인 줄 왜곡이 돼버려요. 이 코스가 별로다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내가 짠 이 코스가 내가 <laughs> 결국은 별로다처럼 자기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그럼 상대방이 좀 애초부터 매너 있게 해주면 안 되나요? 그냥 맛없어도 맛있었다고 고생했다라고 말해주면 안 되는 건가요?
여러분, 이것도 기질이에요. 그 사람은 맛이 없는 거를 맛없다라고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T 유형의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아니면 표현주의자 성향일 수 있어요. 먹으면서도 그냥 먹으면 되는데 맛있니, 이게 어쩌니 저쩌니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다 까탈스럽다, 아 좀 조용히 하고 좀 먹지, 이렇게만 하면은 서로 그냥 못된 사람들 아닌가요? 서로가 공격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왜 표현하고 이거를 너는 왜 자꾸 그거의 표현의 자유를 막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걸로 싸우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걸 어릴 때 특히 잘 몰라요. 내가 표현주의자라는 사실을 알기도 전에 상대방들에게 비난을 그 사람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을 한다고 표현을 하는 건데 상처받는 사람이 생기고, 표현을 한다고 표현을 하는 건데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리고 뭔가 그 내용이 사실이라고 해서 하지만 좀 부정적이거나 비판의 요소만 들어가 있어도 사람들은 그거를 비판이라고 느끼지 않고 비난이라고 받아들이면서 막 그 사람에 대한 공격도 때론 F들도 합니다. 그러니까 감수성이 민감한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주의자들의 그런 표현 방식에 상처를 받아서 자기도 상처를 줍니다. 너가 잘못된 거야 라고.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너 좀 더 배려하면서 말할 수 없어? 그건 배려심이 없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떤 성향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해석되어지고 다른 말을 한단 말이에요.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다른 의도로 말을 한다라는 거를 우리는 열어두고서 대화를 하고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내가 사고하는 방식으로만 그 사람의 말을 해석하다가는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항상 그러면 좀 뻔한 사람들, 내가 이해가 되는 그 가장 작은 폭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어울릴 수 있게 되면서 나도 굉장히 폭이 좁은 사람이 되어버려요. 이렇게 되면 또 인생이 굉장히 재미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상처받을 걸 알면서도 서로 다른 사람들을 계속 찾아 헤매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또 본능적으로 맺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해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해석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호기심이나 끌림은 더 강하니까 만나곤 싶어. 이해관계를 아직 확장시켜 놓지 않은 상태에서 인간관계를 먼저 확장시키려고 하니까 이런 불필요한 감정 노동과 감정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는 이런 이해관계가 나라는 사람이 확장이 되어 있어야지 나아가서 인간관계도 확장을 했을 때 탈이 나지 않아요. 우리 뭣도 모르고 이런 사람 만났다가 진짜 이런 사람 안 만났어야 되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나았던 사람, 연인 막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게 바로 이해관계의 폭이 아직 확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인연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빠 될 자격이 아직은 갖춰지지 않았는데 아빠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애가 순풍 생긴 거, 애를 키우게 된 거, 뭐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미리 뭔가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있단 말이에요. 연애를 하면서 배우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 이런 이해관계가 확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연인관계를 계속 찾아 헤맨다. 연애를 통해서 학습할래. 연애를 통해서 내 인생을 연습할래. 이러다가는 그냥 상처받는 사람들만 계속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상처를 계속 받던지. 제가 아까 후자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너무 당연해요. 왜 내가 고른 코스가 늘 좋아야 한다라고 나 또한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런 부담으로 일단은 상대방을 만나면요, 그 관계가 건강하지가 않아요. 나부터가 일단은 내가 고른 맛집의 음식이 맛있어야 되는데 라는 이런 전전긍긍을 안고서 상대방을 만나게 되면은 친구든 연인이든 가족들 사이에서도 눈치 보게 되고 피곤합니다. 내가 어떻게 알아요? 후기를 본다고 본들 그게 사실인지 알 수 없잖아요. 정말 체험단들이 왔다 가서 써놓은 글인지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찾아보고 괜찮은 것 같은데 해가지고 골랐으면 그 자리에 모인 모두가 맛있을 수도 있고 맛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전제로 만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또 맛이 없다를 얘기하는 사람이 그런 표현주의자들이 혹은 정말 막 궁시렁대는 사람들이 있다 한들 동의해 줄 거는 그냥 동의를 해주면 됩니다. 그냥 사실을 말하고 있는데 그 사실이 사실이 아닌 양 내가 깔아뭉개고 그 사람을 또 그 자리에서 비난을 하고, 아, 좀 궁시렁대지 말고 먹어, 이런 말을 하는 것도 매너가 없어요. 말의 자유가 있잖아요. 표현의 자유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네가 이걸 골랐는데 이 고른 게 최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굳이 자기가 약간 재발절이고 내가 고른 거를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하니까 이런 생각으로 그 둘이 이제 감정 갈등이 생겨버리는 거죠. 저는 일단 첫 번째로 내가 한 행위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맛있을 수도 있고 맛이 없을 수도 있고 내가 고른 코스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좀 부족했으면은 아, 다음에는 또 다른 거 하면서 재밌게 시간 보내자 하면 되는 거고, 아, 다음에 우리 좀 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지금 그 디저트로 조금 우리 입을 씻자, 이렇게 저는 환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관계의 유연성, 대화의 유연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굉장히 유연성이 없는 사람이어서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고민하고 관찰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면서 이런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몰랐고 상대방들이 왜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는지도 잘 몰랐어요. 근데 그걸로 기분 나빠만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왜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을까?
내가 이렇게 말함으로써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텐데 나는 왜 꼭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을까? 혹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조금 우회시켜서 다르게 표현할 수 있었을까? 또 생각을 해봤었고, 상대가 표현주의자일 때도 막 얘기를 할 때 시무룩해지거나 꼭 그러지 않았어요. 왜? 그 음식이 맛이 없는 게 맞고 내가 못한 게 맞으니까. 저도 그렇게 팩트를 들으면 뭐 기분이 좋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거를 굳이 또 너무 나쁘다라고만 해석을 하는 것도 너무 한 방향에 쏠리고 그 사람의 의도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을 수 있는데 그 의도를 제가 그냥 한 뭉태기로 묶어가지고 이렇게거니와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오해를 하게끔 만들고 싶지도 않고 오해를 사고 싶지도 않지만 오해 또한 어쩔 수 없다라고도 생각을 하면서 이 세 가지를 계속 굴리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이 이 세 가지 안에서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을까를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려보고 생활 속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쩔 때는 제가 조금 더 감정적인 동의를 크게 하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뭐 아, 진짜 음식, 아, 진짜 너무 별로였어 이러면 그치, 완전 최악이었다, 그치, 완전 최악이었어 이러면서 더 그렇게 감정적으로 표현하기도 하면서 그 사람의 말에 동의를 하면 그 사람도 오히려 거기에서 어떠한 감정적인 희열을 느끼는 걸 봤어요. 왜냐하면 보통 상대방이 고른 상태에서 뻔히 어떤 말이 나올 줄 이 사람도 아는 거예요. 그걸로 늘 갈등이 됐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이걸 못 고쳤거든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질적인 거는 여러분 고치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태도를 바꿀 수는 있는 건데 태도를 바꿀 필요성을 못 느낀다면 못 느낀 그 순간까지는 태도를 바꾸지도 않습니다. 인간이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은 나한테 표현을 숨길 수도 없었고 숨길 필요성도 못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럴 때 내가 굳이 너는 그렇게 말해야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비난한다라고 역시나 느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실에 입각해서 음식이 정말 맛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더 아 진짜 최악이었어. 딴 거 먹자. 딴 거 뭐 더 먹으러 갈까? 이렇게 했을 때 나 같은 사람을 계속 만나고 싶어 했다라는 거예요. 상대방들이. 이렇게 이해관계가 된다라는 느낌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을 상대방은 절대적으로 잡고 놓아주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친구 사이나 사회에서의 인간관계뿐 아니라 연인관계에서도 절대 이런 사람을 <laughs> 상대방은 놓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갈등이 될 것도 이 사람이랑 있으면 안 되는구나. 거기서 상대방이 희열을 느낀다니까요, 여러분. 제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또 어떤 걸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는 어떠한 갈등이 될 법한 상황에서도 환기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뇌 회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를 한 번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저는 이 얘기가 좀 재밌었고 한동안 또 누적됐던 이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들이랑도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상대방들의 반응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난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네, 상대방한테. 난 상대방을 비난하기 바빴던 것 같아. 아니면 서로가 서로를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운하게 생각하기만 했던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제주도를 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너무 일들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이런 얘기들이. 그래서 너무 뻔한 건데도 왜 우리는 다르게 해볼 생각을 안 했을까라는 걸 조금은 생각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이걸 또 다른 부분 부분들에 접목시켜서 내가 늘 이렇게만 대화를 했던 사람이고 늘 이렇게만 그 말을 해석했던 사람인데 다르게도 해석해보기 시작하고 다른 상황으로 전환시키는 대화법을 고민해보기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얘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